전북현대가 무뎠던 창을 날카롭게 만들어줄 윙포워드를 드디어 구했습니다. 포르투갈 2부 리그에서 뛰는 프로스퍼 오바흐로 최종 낙점하고 소속팀인 FC 비젤라와 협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거스 포엣 감독이 선수단 보강을 요청하면 프런트는 이른 시일 내에 협상 테이블을 만들어서 리그 최고 수준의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센터백이 필요하다고 해서 강원에서 주전으로 뛰던 김영빈을 영입했고, 스트라이커가 필요하다고 해서 2024 시즌 중국 슈퍼리그에서 19골 1도움을 기록한 콤파뇨를 영입했고, 좌측 풀백 필요하다고 해서 국가대표급 활약 펼친 최우진을 영입했습니다. 다 잘 풀려서 시즌 개막전에 영입했으나 단 하나 오른쪽 윙포워드를 볼 수 있는 외국인 영입이 쉽지 않았습니다. 고환율 여파와 더불어서 이적료도 상승해서 수준급 윙포워드를 데리고 오기가 어려웠습니다. 개인 협상까지 어렵게 가도 아시아리그를 선호하지 않아서 실패하기 일쑤였습니다. 1월 내내 스카우트를 유럽에 파견해서 감독이 원하는 선수를 찾았습니다. 각고의 노력 끝에 오바흐를 낙점했습니다. 포르투갈 2부 리그 작년에 데뷔해서 22경기에서 5골을 기록한 것이 커리어의 전부였습니다. 전북현대 보강 기조에 걸맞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 항상 선수를 영입할 때 몇 시즌 이상 뛰면서 좋은 스탯을 기록한 선수들을 영입해왔습니다. 특히 용병은 더 보수적으로 보면서 확실한 커리어 있는 선수들로 스쿼드를 구성한 것과는 대비되는 선택이었습니다. 포엣 사단을 영입하면서 예산을 많이 소비했고 이적시장 막바지라 많은 예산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물리적 시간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리그가 개막했고 전병관이 4월 입대하기 전에 마무리 짓기를 원했다며 현실적으로 영입할 수 있는 선수를 고른 것입니다. 협상이 쉬울 것으로 예상됐지만 정반대 상황으로 흘러갔습니다. 2월 초에 선수와 협상도 끝났고 소속팀 바젤라와 협상도 마무리 단계였습니다. 하지만 바젤라 측에서 협상을 깨뜨렸습니다. 기존 이적료보다 더 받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최근 K리그 구단들이 포르투갈 리그 선수들을 비싸게 산 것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야고, 밥신, 루카스 선수가 두 자릿수 이적료를 받고 K리그로 이적한 것을 바젤라 측에서 인지를 한 것입니다. 전북현대는 그 정도 가치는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리스트에 있는 다른 선수들을 알아봤지만 오바흐보다 나은 다른 대안을 찾지 못했습니다. 2월 말 다시 바젤라와 협상을 재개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적료 갭 차이를 줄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바흐는 2003년생으로 프로에서 22경기 출전이 전부이지만 첫 시즌에 5골을 넣으며 팀의 주전으로 올라섰습니다. 빠른 스피드와 뛰어난 드리블을 바탕으로 상대 수비진을 허무는 능력이 강점입니다. 동료를 활용하는 연계 플레이와 수비 가담 능력도 준수합니다. 바로 이동준, 문선민과 같은 기성적인 유형의 선수입니다. K리그의 거친 경기 형태와 빠르게 공수 전환이 반복되는 것에 적응한다면 향후 몇 년간 전북현대 오른쪽 공격을 책임질 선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간지치가 25일 인천공항을 통해 입국하였습니다. 계약이 확정된 것입니다. FC서울이 주전으로 생각하고 있는 또 다른 공격수 엠레리는 협상 진척이 안되고 있습니다. FC서울 측은 두간지치를 영입했기에 서두를 것이 없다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에서는 엠레리는 소속팀 뉘른베르크와 FC서울 협상이 지체되자 구단에 직접 FC서울로 이적 의사가 확고하기에 구단에 이적 요청을 하였습니다. 이후 훈련 불참했고 경기 엔트리에서 제외되며 구단과 불화설이 제기되었습니다. 반면 FC서울은 협상 자체를 한 적이 없는 사실무근입니다. 여러 선수를 놓고서 비교 중이고 짧으면 3월 겨울 이적시장 기간 내에 길면 여름 이적시장 내까지 영입할 계획이라는 입장입니다. 둘 중 하나는 거짓된 입장을 전하고 있습니다. FC서울은 금시초문 후 영입했던 전례가 많아서 북시초문이라는 별명이 붙었을 정도이기에 후자 입장이 거짓으로 보입니다. 김기동 감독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내 전술에 맞는 선수를 영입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엠레리하고 협상 중인 건 맞지만 계약기간 3개월 남은 선수에게 50만 유로 (7억 5천만원이라는 패닉 바이를 지불하면서까지 영입할 계획은 없다는 것으로 해석하는 게 타당해 보입니다. 엠레리는 팀에서 백업으로 머물고 있기에 더 많은 기회를 찾아서 이적하고 싶어했습니다. FC서울 스카우트팀과 소통하며 새로운 경력을 쌓을 곳으로 K리그를 선택한 것입니다. 뉘른베르크 감독 클로제는 엠레리 이적 상황에 대한 기자 질문 답으로 구단 재정 상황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구단 관계자도 50만 유로 이적료를 충족시켜주길 원한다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가 감독 구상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명확히 이적료를 받기 위함이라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뉘른베르크가 스트라이커 포지션이 귀하고 FC서울이 급박하다는 것을 알기에 이적료를 높게 부른 것입니다. FC서울은 그사이 두간지치를 영입하면서 스트라이커 포지션이 급해지지 않았습니다. 두간지치는 신체 조건도 뛰어나고 헤더에도 강점이 있기에 기존 선수단하고 합이 맞으면 어느정도 활약을 해줄 수 있다고 본 것입니다. 엠레리가 한국행을 원하기에 6월 여름 이적시장에 FA로 영입해도 된다는 계산이 선 것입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불리해지는 건 뉘른베르크입니다. 최소한 이적료라도 챙기려면 FC서울이 제안한 이적료 수준에 동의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엠레리까지 영입한다면 겨울 이적시장 김기동의 2025시즌 모종심기는 성공적으로 끝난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2024시즌 겨울 이적시장 이순민, 한국영 등 수많은 선수에게 제시했지만 영입 실패했던 것과 달리 2025시즌 겨울 이적시장에서 김진수, 문선민, 정승원, 이한도, 두간지치를 영입해냈습니다. 적재적소에 보강한 것입니다. 강상우가 떠난 자리에는 김진수, 경기 흐름을 바꿀 문선민, 3선 2선 다 되면서 수비 가담 능력이 좋은 정승원, 김주성, 야장 백업으로 곧바로 주전급으로 활약할 수 있는 이한도, 일류첸코 호날두 이적으로 무주공산이었던 스트라이커 자리에 두간지치, 엠레리를 채웠습니다. 모종 심기는 끝났으니 김기동 전술 리더십이라는 화분, 영양제를 발판삼아 우승이라는 꽃을 피울 일만 남았습니다.